안녕하세요. 전문상담 정혜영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1, 2월 강의 일정을 좀 설명을 드릴까 해서 이렇게 시간을 냈고요. 선생님들 이제 1, 2월 강의면은 사실은 처음 시작하는 강의죠. 그죠? 그래서 기대도 되시고 두렵기도 하시고 어떨지 궁금하기도 하시고 그러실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2개월간 강의가 어떻게 진행이 됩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갖게 되는 시간이고요. 동시에 선생님들이 2개월간 공부를 어떻게 하시면 좋다, 이런 것들도 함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1, 2월 강의 일정도 그렇지만 3, 4월, 5, 6월 강의 일정도 과목 내용만 달라지지 다 동일하게 이론 강의고요. 그렇기 때문에 2개월간의, 그러니까 총 8주간의 강의 일정의 프로그램과 시스템은 동일합니다. 과목만 바뀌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우리가 1월 강의는 1월 4일 금요일 오전 10시에 개강이 됩니다. 그래서 6시간에서 7시간, 보통 6시간 정도 강의가 진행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첫 과목은 이제 우리가 OT가 끝나고 나면 심리학개론을 이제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OT 때는 우리가 이제 어떻게 스터디를 구성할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서로 논의하기도 하고, 이제 서로에 대한 이제 간단한 어떤 소개나 이런 것들도 하게 되겠죠. 그죠? 자, 심리학개론은 공부하고 나면 성격심리학, 학습심리학, 상담이론과 실제 총 4과목을 공부하게 되고요. 요 4과목에 해당하는 이론 1에 해당하는 정혜영의 전문상담 이론 1이라는 본교재가 이제 제공이 되게 될 겁니다. 선생님도 구입하셔야 되고요. 동시에 요번에는 새롭게 정혜영 전문상담 이론 2일 요약노트에 해당하는 부교재도 함께 선생님들이 2개월간의 이론 동안 이제 같이 보시게 될 겁니다. 요 요약노트라는 교재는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요것이 이제 1, 2월 강의 때도 사용이 되고 3, 4월 강의 때도 요약노트 2, 뭐 전문상담 이론 2 각각마다 교재가 3, 4월, 5, 6월 3, 뭐 요약노트도 3 이렇게 해서 이제 본교재도 요약노트도 각각 이제 그 두 달간의 강의에 해당하는 본교재, 이제 부교재가 나가게 될 건데요. 이 요약노트 이제 부교재는 이론 강의에서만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추후에 문제 총정리 풀이 강의에서도 요약정리 강의를 함께 해드리게 될 텐데, 그때 같이 또 한번 활용하게 되는 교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통해서 강의 진행은요. 이론은 이제 우리가 이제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게 될 텐데요. 제 교재의 특징은 이제 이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출 문제로 출제가 된 영역에 해당하는 부분은 붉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출제가 되지 않았지만 중요한 영역이라고 보는 부분에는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출문제 출제가 된 영역은 기출연도까지 표시가 되어 있어서 얼마나 반복적으로 출제가 되어 있는지까지 아실 수가 있고요. 이것을 통해서 가시적으로 이제 우리가 어디가 중요하고 얼마만큼 중요한지에 대한 파악이 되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본교재 안에 기출 유형이 간단하게 제시가 되고 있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이 요약 노트는 그 본교재의 내용을 아주 간략하게 정리한, 키워드 중심으로 심플하게 암기하게 좋게 정리한 것이 바로 요약 노트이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출문제로 출제된 영역은 붉은색으로 쓰여져 있고, 그렇 중요한 기출문제로 이제 출제되진 않지만 중요한 부분은 파란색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 연도 표시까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함께 이제 중요한 부분들을 파악하면서 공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 요약 노트에는 2014학년도부터 15학년도, 근데 거의 대부분 2015학년도부터 2019학년도까지의 기출 문제가 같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전체는 아니고요. 각 요약 정리가 되어 있는 페이지와 관련된 기출 문제 중 중요한 것들, 가장 최근의 것에 해당하는 것을 그 페이지를 공부하시면서 같이 한번 풀어보시게 페이지마다 한 문제씩, 그리고 이제 그 부분에서 출제가 되지 않았다고 하면은 기출문제 없이 이제 이렇게 페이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015년 학년도 에서 2019학년도까지의 기출문제를 그 페이지 이론에 해당하는 것과 관련해서 한 문제씩 풀어보실 수 있게 요약 노트가 구성이 되어 있고, 이거를 쓰는 이유는 강의 중에 우리가 이론 내용들을 공부를 하다가 이제 기출 문제를 한 번씩 풀어보기 위해서 같이 이제 활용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기출 문제를 선생님들이 그때그때 풀어보셔야지만 내가 이제 어떤 정도의 난이도의 문제를 풀게 될 것인지 감도 잡게 되실 거고요. 얼마만큼 공부를 해야 되는지도 감도 잡게 되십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 감을 처음부터 잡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왜냐하면 그래야지만 내가 공부를 얼마만큼 열심히 긴장하고 쭉 이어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선생님들이 이제 마음을 다잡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강의가 진행이 될 거고요. 그리고 강의가 진행되는 중간에 보충 자료와 서브 노트 그리고 키워드 정리표가 이제 부가적인 자료로 제공이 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제공하는 이유는 선생님들이 혼자서 암기하시는 데 도움이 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항상 공부를 할 때는 자기화와 습관화입니다. 그래서 자기화가 잘 된다는 것은 우리가 그날그날 공부한 암기 내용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것을 내 것처럼 소화해서 내가 내 입으로 직접 설명해서 표현해서 정리해서 쓸 수 있고, 어떤 문제가 나와도 그 개념에 항한 문제라면 그 개념을 적용해서 풀어낼 수 있을 만큼 이해도가 높은 것을 자기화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 자기화가 잘 되려면은 우선은 깊은 수준의 처리를 해야 됩니다. 깊은 수준의 처리를 한다는 것은 그 내용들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야 되고요. 개념에 대한. 그리고 구조화. 다시 말해서 체계적으로 그 개념들을 갖다가 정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것이 되기 위해서 제공되는 혼자서 선생님들이 공부하기에 암기까지 같이 잡을 수 있게 공부하기에 도와주는 것이 이 서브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서브노트는 키워드 빈칸 채우기와 백지노트, 워크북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심리학개론을 공부를 하면 심리학개론 한 과목에 해당하는 키워드 전체 내용, 전체 영역에 키워드 빈칸 채우기와 백지노트, 워크북이 제공되는 서브노트가 프린트물로 제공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이 심리학개론을 공부하시면 거기에 해당하는 키워드 정리표를 가지고 내용들을 갖다가 암기를 하시고요. 그러면은 그 키워드 정리표의 내용이 그대로 들어간 부분에서 가로치기가, 중요한 부분은 가로치기가 되어 있어서 이제 키워드 빈칸 채우기가 제공되면 선생님들이 그날 공부를 하고 집에 혼자서 공부하실 때 키워드 암기하신 다음에 빈칸 채우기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나만의 방식으로 이제 내용들을 정리하고 싶다 하실 때 배지노트를 활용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심리학개론의 생물학 이론에 해당하는 주제별로 선생님들이 자기만의 정리 방식, 암기 방식으로 이렇게 내용들을 갖다가 이제 정리를 하시면서 또 한 번 더 암기를 하실 거고요. 구조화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마무리해야 되겠죠? 퀴즈 시험으로 각 과목에 해당하는 기입형 서술형 방식으로 간단하게 답 작성하실 수 있는 워크북이 제공이 됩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해당 과목을 공부하신 9주차 강의를 공부하시고 나면 이제 선생님들이 이걸 가지고 일주일 동안 혼자서 이제 공부하시는, 암기하면서 공부하시는 시간들을 갖게 되시는 거죠.
자, 그래서 강의가 끝나고 나서 일주일간 공부를 하신 후에 이제 선생님들이 그 다음 주에 오시면 내가 얼마만큼 공부를 잘했는지 확인하셔야 되겠죠. 확인하기 위해서 당일 강의 진행하기 전에 매주 형성평가를 볼 겁니다. 그래서 첫 주에는 형성평가가 없고요. 첫 주에 공부한 심리학개론에 해당하는 내용을 다음 주에 형성평가 시험으로 이제 2주차 시험 전에 이제 시험을 한번 보시고 나서 당일날 이제 심리학개론이랑 성격심리학에 해당하는 이론들을 또 공부를 하게 되실 거고요. 그리고 강의 후에 항상 스터디가 진행이 됩니다. 강의 후 스터디를 바로 진행하는 이유는 시간 효율성도 있지만 당일 공부한 내용은 당일에 암기를 해야지 더 많은 내용을 갖다가 장기 기억으로 전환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더 많은 기억을 더 많이 파지, 다시 말해서 암기하기 위해서 강의 후 그날 바로 스터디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스터디를 해서 그날 내용들을 같이 정리하고 공부를 하시고 나서 그리고 일주일 동안 이 서브 노트를 혼자서 암기 공부를 하시고 나서 그 다음 주에 오시면 또 형성평가를 보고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스터디를 하고 이렇게 8주가 돌아가신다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8주 끝나고 나서 마지막 강의가 있는 날에는 강의가 전부 다 끝나고 나서 기말고사 시험을 보게 될 겁니다. 기말고사 시험은 모의고사 형태로 보시게 될 거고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선생님들이 모의고사 형태로 시험을 보시는 것이 오히려 적응 수준을 높게 해드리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많이 힘들어하시고 당황하시기도 하지만 모의고사 형태로 시험을 보셔야지만 나중에 이제 실제로 문제풀이 강의를 들으셨을 때 이제 뒤늦게 힘들어하는 경우들이 훨씬 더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기말고사 시험을 보게 돼서 마무리 정리를 하면은 이제 두 달간 강의가 끝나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두 달을 알뜰하게 쓰시면 이 자기화가 충분히 되겠죠, 그죠? 그리고 자기화가 깊은 수준의 처리로 암기가 되신 다음에 선생님들이 1, 2월 강의에서 특히 열심히 하셔야 되는 것은 습관화입니다. 그래서 공부를 할 수 있는 체질로 만드시는 거죠. 그래서 하루에 6시간 정도는 엉덩이를 붙이고 공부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공부하는 몸, 체질을 만드는 것을 습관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 1, 2월 강의 동안에는 이 두 가지를 잡으시려고 노력하셔야 되고요. 이게 잘 잡히셔서 2개월을 잘 보내시고 나면 3, 4월 강의도 하실만 하실 것이고 5, 6월 강의도 하실만 하실 것이고 그렇게 6개월이 지나고 나시면 선생님들이 이후 쭉 11월까지는 탄탄한 기본기를 가지고 시험에 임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두려움이 덜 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강의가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떤 분들을 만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선생님들을 만난 순간 상당히 반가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같이 이 진행해 가는 이 공부들이 서로에게 보람되고 즐겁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1, 2월 강의 때는 이제 선생님들이 이 습관화와 자기화가 잡힐 수 있도록 이제 제가 되도록이면 많이 도와드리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기간을 굉장히 중요하게 봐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딱 저기 뭐지? 이렇게 뭐가 세팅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3, 4월, 5, 6월 헤매이실 때 나중에 선생님들은 후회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1, 2월 강의 때 만나게 되시는 분들은 아마 상담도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공부에 대해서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공부를 해보니까 어떤 게 본인에게 문제가 돼서 공부에 집중을 하지 않게 하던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좀 한 번씩 의논을 하면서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에 대한 대화들을 나눠가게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선생님들이 1년간 잘 보낼 수 있는 이제 시작점, 기초점을 이제 만들 수 있도록 이제 노력할 수 있는 첫 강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1, 2월 강의 안내였습니다. 이제 전문 상담 정혜영이었습니다.